<laughs> 개웃기네.
와, 찐클리브다.
닉이 사이코즈 힘들어요.
와, 개쩐다.
아, 쟤도 변신이라고 외치면서 클리브 변신하겠지? 근데 누가 아니야. 그래서 내가
아, 수키 뭔가 특성을 못 껴줘야 될지 잘 모르겠어.
치명타 증가.
특성? 치명타 증가가 있나?
응. 그, 파 유지될 때.
뭔데? 어, 맞아, 맞아, 뭐 있어.
그거 견제할 때 그 양클릭으로 딜러 말한 거.
근데 나 그거 꼈다가 지금
그렇구만.
나 특성이 치명타 세팅이야. 근데 파이크 끼죠?
그럼 키도, 그건 치명타 세팅이라고 안 해.
아니, 특성이 치명타 세팅이야.
어,
정신 똑바로 차리고 가자.
아, 나도 데려가!
이거 참 곱다야.
되겠다.
이거 완전 좋단 말이야.
뭔 소리야? 수키가 더 커. 가라앉는다고.
거북이만 태워.
우리 순이!
아, 편하다. 이제 컴퓨터 놀게 좀 뒤로 빠져야지.
컴퓨터 일로 와. 그쪽으로 안 와. 어, 뭐야, 왜 일로 가?
그게 뭐야?
컴퓨터 미니맵에서 제일 인식되는 라인으로 올걸요?
아, 왜 누워있냐?
오, 저게 뭐야?
저런. 목숨을 구걸하기엔 이미 늦었지.
아야. 야, 나 스페 방금 슈아 생기면서
우와.
이거 참 곱다야.
캔슬이 난.
존나, 존나 아파.
역할을 쩐다, 저기 들어가네.
볼 때마다 이렇게
괜찮나?
헷갈려서 내가
야, 또 온다, 또 온다.
잠깐, 이것 좀 들고 있어.
주어진 명대로 살다가라.
죽어서 깨졌다.
잠깐, 이것 좀 들고 있어. 예.
이런 분들의 골드 책임져드리고.
뭐야, 쟤.
바로
이거 완전 좋단 말이야.
추억이 나.
이거 참 곱다야.
어, 안 틀어지네, 이거.
빼요.
목숨을 구걸하기엔 이미 늦었지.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와, 순삭당하는 거야, 밑에 있으니까. 블링크 안 쓰냐?
주어진 명대로 살다가.
칼로 소리 났다, 거의. 어, 뭐야!
너무 자연스러운데?
그니까. 아, 여기도 있어.
이거 완전 좋다.
와우.
목숨을 구걸하기엔 니들 날 진짜로 화나게 했지. 집어먹어주마.
어, 지뢰! 지뢰!
응.
예전에는 깔끔했다는 점. 그래서 어떻게 내 풀고 있는
아파라.
이 말이야. 브리스톨이 깔끔했다 이 말이야.
주어진 명대로 살다가.
너 벌써 말도 몰라.
목숨을 구걸하기엔 삶은 이웃집이.
잘 자요.
잘 자용.
막.
이 빚은 참 부럽다야.
이게 트일러구나, 생각해보니까.
하하.
이러면 안 되지.
와! 뭐야, 돌았는데 뭐가 이렇게 많아.
찾아봤는데요.
놀래라.
브리스톨 오브젝트 박스 추가가 18년도래요.
네, 살아온 얘기 들려줄게.
8년 31년.
내가 완전
오, 씨발, 개 잘해.
어.
<laughs> 엄청난 분각이다.
가고
엄청난 공각이다 진짜.
저거 진짜 앞에서 뛰는 거 진짜
주어진 명대로 살다가니.
개쩔었다.
강심장이야 하는 거야.
허.
정면부.
거의 반 리듬 게임 아닌가?
거의 저거 HD 패치 영상급이었다.
이거 레코는 이거 시간 안 들어가요?
와!
어느 정도 시간 지나고 깨야 되는 거야. 와, 와, 바람
저기 언제 풀려. <laughs>
와! 타워다! 아파. 나만 죽었어.
어서 와.
하지만 스텔라가 우리 카이오 멱살 잡고 끌고 나 눕클. 빅터! 빅터!
저 누워.
빅터 죽는다! 어!
어!
아, 안 죽어, 안 죽어.
야, 타워 한 대만! 타워 한 대만! 와!
어! 열.
클비 맞을 뻔.
<laughs>
나는 싸워와 네 살아온 얘기 위해
먹기 들려줄까?
잘한다. 어,
살기 위해 지키기 위해.
빅터 싹고수다. 아, 숙기도 란스 그라나다 쓰면은
아,
뭐야, 한 대.
에밀리처럼 힐탄으로 바꿔주면 안 되냐?
아, 이쪽에서
저 아직도 생각난다니까요. 빅터 들고 그 히카루도 저거 마지막 내가 처리한다 해가지고 그
괜찮나?
그 정도는
기어코 그
와, 까미오가
당연하지.
그대로 가서 처리해요.
빅터보다 딜 많이 넣었어.
하는 거.
까미오가 빅터보다 딜 많이 넣었어.
네, 다 처리하고 왔지비.
오,
오, 까미오.
아, 비키 뭐하냐? <laughs>
나 타워침.
이겼다.
<laughs> 나 공성 딜러.
빅터, 빅터 하는 기분이야.
아니라고요. <laughs>
<laughs> 우리 입장에서 그래.
아, 꼈어.
아니라고요. 아니, 너무 어이가 없는 게 뭐냐면요. 저 사람 살았거든요. 분명 한타 끝났거든요. 근데 그 마지막 궁이 허블이었는데 그 허블 쓰고 자신이 번지하고 자신이 죽었다니까?
걸어가.
그래서 강하다 이러면서.
그리고 채팅에 다 강하다 이래가지고 어이가 없네. 나 박제
아,
강하다.
해놨나?
꼈어. 왜 안 빠져?
다들 저거 엑토 저것도 보상 받으세요.
아, 맞아. 전 받았음.
아, 모두 바뀌겠구나. 누른 게 아니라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